너의 꿈과 관련된 모든 것을 추천해dream. 이번에 추천해줄 것은 사회의 작은 축소판인 학교에서 너의 꿈과 관련하여 경험을 쌓을 수 있는 학교 부속시설, 자치기구, 홍보대사, 단과대 등 학생기구를 소개해보려고 해. 정리된 것도 많이 없고 그동안 학생기구가 뭐하는 곳인지 많이 궁금했지? 그럼 지금 바로 소개해줄게. 총학생회. 총학생회는 이름처럼 한국교통대학교 충주, 증평, 의왕 캠퍼스 세 곳 모두를 대표하여 활동하고 있어. 학생회관 3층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왼쪽에 총학생회 회의실과 총학생회실, 회장실 총 세 곳이 있어. 우선 제일 위에 있는 학생회장단, 총학생회장 1명과 부총학생회장 2명으로 총 3명으로 이루어져 있어. 현재 총학생회의 국장과 부국장은 회장단이 직접 선택하여 이루어진 학생회야. 그 밑으로 학생회장과 함께 여러 기획을 하며 활동하는 9개의 부서가 있어. 총괄국, 총학생회에서 주관하는 모든 행사를 지원하는 부서야. 사무국, 각종 행사의 예산을 기획하고 지출 내역을 투명하게 정산하는 부서야. 기획정책국, 총학생회에서 주관하는 각종 행사를 기획하는 부서야. 연대사업국, 학생 복지를 위해 외부 기업과의 제휴를 주관하는 부서야. 선전국, 총학생회에서 주최하는 모든 일정의 홍보를 담당하는 부서야. 복지국, 학생 복지를 개선하기 위해 고민하고 의견을 제시하는 부서야. 문화체육국, 학생을 위한 문화예술활동을 주관하는 부서야. 교류협력국, 새 캠퍼스의 교류와 협력을 위해 고민하고 주관하는 부서야. 취업지원국, 취업을 위한 정보를 종합적으로 제공하며 지원하는 부서야. 다음으로는 학교 자치기구를 소개할게. 학교 자치기구도 마찬가지로 학생회관 건물 3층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왼쪽에 있어. 총동아리연합회. 새 캠퍼스 전체 동아리를 관리하며 신규 동아리, 중앙동아리 등록을 하기 위한 절차를 도와주고 있어. 졸업준비위원회. 매년 졸업 예정인 학우분들을 위해 학과별 졸업 요건을 정리하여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 업로드하고 있어. 그 외에도 위드뉴스라는 카드뉴스를 제작하여 공모전, 학술제, 취업 정보 등을 알려주고 있어. 감사위원회. 학생회비가 어디에 쓰이고 있는지, 올바르게 쓰이고 있는지를 관리 감독하는 학생자치기구야. 현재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으로 데일리 승인 보고서를 정리해서 올리고 있어. 학생복지위원회. 이름 그대로 한국교통대 학생들의 복지를 위해 힘쓰고 있어. 최근에 공부의 신 나만의 학습법 공모전이라는 행사로 학습 노하우 및 학습 전략을 친구들과 공유할 수 있게 공모전도 여는 등 학생들의 대학생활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어. 단과대.
융합기술대학, 공과대학, 인문사회대학, 보건생명대학, 철도대학. 각과 대학마다 관리를 해주는 학생회가 있어. 홍보대사. 홍보대사는 학교 홍보대사 아름과 입학 홍보대사 한꿈으로 두 가지가 있어. 아름은 총 두 팀으로 나누어져 있어. 1팀은 유튜브와 블로그, 2팀은 페이스북과 인스타를 담당하고 있어. 다음은 부속시설이야. 부속시설은 방송국 KTBS와 신문사 프레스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로 소개할 건 방송국 KTBS야. 우리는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영상처럼 우리 학교 학생들에게 보다 편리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매달 기획하고 촬영, 편집하며 영상을 올리고 있어. 그 외에도 교내 행사 촬영을 하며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 진행되고 있진 않지만 교내 라디오 방송 또한 생중계로 진행했었어. 방송국은 각 캠퍼스마다 있으며 현재 충주는 PD와 아나운서, 증평은 오로지 PD, 의왕은 촬영팀과 편집팀 그리고 아나운서로 이루어져 있어. 두 번째는 신문사 프레스. 교내 신문 제작을 위주로 하며 취재, 사진 촬영, 기사 작성과 SNS 활동 등을 하고 있어. 이번 영상을 통해 알게 된 다양한 학교의 기구들을 통해 너희의 꿈과 관련된 경험을 쌓을 수 있길 바라.